소나기, 임옥경. 신호등을 기다리는데 갑자기 소나기 쏟아진다. 순식간에 좁혀오는 불안함과 두려움. 천둥이 치고 하늘이 쪼개지고 조금 전까지 내가 알던 세상이 아니다. 신호가 바뀌어도 저 소나기 속을 건널 자신이 없다. 건너가지 않아도 신호는 저 혼자 바뀐다. 지극히 무심했던 그날의 그 신처럼, 암을 선고받던 그날처럼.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내가 뭘 잘못 살았을까? 내가 나를 건너지 못해 주저앉던 그날의 그 횡단보도처럼. 몇 차례 신호등은 빗속에서 저 혼자 건너가고 잠시 후 소나기는 거짓말처럼 그쳤지만 나를 건네줄 신호등은 사라지고 없다. 소나기는 아시다시피 짧은 시간 동안 좁은 지역에 강하게 내리다가 갑자기 그치는 비를 의미합니다. 단시간에 국지적으로 예고 없이 쏟아진다는 특성 때문에 문학 작품에서 소재로 많이 쓰이는 자연 현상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학창시절에 읽었던 황순원의 단편소설 소나기입니다. 소설은 소나기를 통해 극적인 반전을 보이고 소년과 소녀는 소나기로 인해 운명이 갈리게 되지. 하지만 이 시에서 소나기는 과거의 고통스러운 기억을 불러오는 장치로 쓰입니다. 신호등을 기다리는데 갑자기 소나기 쏟아지고 시인은 불안함과 두려움에 치를 떱니다. 예고 없이 맞닥뜨린 소나기가 암을 선고받던 그날의 고통스러운 기억을 떠올리게 했기 때문입니다. 암은 질병이지만 그 치명성과 공포로 인해 우리는 흔히 통보받는다고 하지 않고 선고받는다고 표현하지요.
받아들일 수 없는 병명 앞에서 누구나 뭘 잘못 살았을까 하고 돌아보며 무심한 신을 원망합니다. 내가 나를 건너지 못해 주저앉을 때처럼 막막할 때가 또 있을까요? 시에서 횡단보도는 고통스러운 이곳에서 고통 없는 저곳으로 건너가는 상징이고, 신호등은 건너야 할 때를 알려주는 신의 음성인 셈이지요. 그러나 절망 앞에 선 사람에게는 횡단보도도 신호등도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영원히 내리는 소나기는 없지요. 빨리 끝나는 것도 소나기의 특성입니다. 소나기 같은 절망을 만났을 때 우리는 솔로몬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말했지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